보드 타지 마이! 보드 타지 마이! 보드 타지 마이! 고글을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질문이 정말 많은데 자꾸 코 있는 데가 떠요. 내려 쓰세요. 제발 여러분. 제발 내려 쓰십시오. 예, 여러분 대부분의 분들이 고글을 어떻게 쓰시냐면요. 고글을 이렇게 쓰십니다. 안경이 아니에요, 여러분. 고글은. 안경이야? 왜 여기다 걸치는 거야? 여러분 이렇게 쓰셔야 맞는 거예요. 이렇게. 왜 이렇게 써야 맞냐? 지금 제 눈의 위치가 이렇게 쓰니까 중앙에 왔죠. 안경 쓰듯이 코에 걸치면 제 눈의 위치가 어디 있어요? 고글의 밑부분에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보드를 탈 때 어디를 봐야 되죠? 전방을 보는 게 맞는데 전방에서 바닥을 봐야죠. 전방에서 하늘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. 바닥을 보려면 여기서 내 시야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고글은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. 그쵸? 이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내 시야가 밑으로, 내 시선을 밑으로 많이 못해요. 얘가 방해를 하기 때문에. 그런데 가뜩이나 이게 두꺼운데 이렇게 올려 쓰시면, 자, 밑에 볼 수 있을까요? 볼 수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겁니다, 여러분. 오케이? 고글은 적어도 렌즈의 중앙보다 위에 내 눈이 오게 쓰셔야 돼요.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런다? 코가 눌려서 숨을 못 쉬어요. 아이, 보드 타지 마! 진짜 그럴 거면 일일이 하나하나 내가 다 챙겨줘야 되고, 뭐 그럼 뭐 콧구멍 뭐 넓히는 뭐까지 뭐 찾아드려야 돼? 보드 타지 마이! 보드 타지 마이! 보드 타지 마이! 그럴 거면, 그렇게 하나하나 다 모든 거에 딴지 걸고 챙겨주길 바라면 2분 더 따 뭐해? 2분. 입으로 숨 쉬면 되잖아. 그러면 보드 탈 동안은. 그래서 고글은 이렇게 쓰시는 게 맞는 겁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고글은 예, 이렇게 코에 여기에 걸쳐서 쓰시는 거 아니에요? 여기에 걸쳐서 쓰시면 어떻게 되냐면 당연히 떠요. 당연히 뜨죠, 거기가. 근데 내렸으면 안 뜨죠? 예, 설계 자체가 이미 그렇게 되어 이렇게 쓰라고 만든 고글을, 이렇게 쓰라고 만든 고글을 이렇게 쓰니까 당연히 여기가 뜨지. 그쵸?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, 여기 보시면은요, 여기까지 스펀지보다 코 쪽이 더 두툼해졌죠. 여기까지보다 볼 쪽보다 코 쪽이 더 이렇게 두툼해졌습니다. 스펀지가. 이게 뭐냐면요, 아시안핏. 아무리 해외 직구가 싸다고 해외 직구 하시면은요 다 인터핏이에요. 그럼 여기도 얇아요. 똑같아요. 왜? 걔들은 코가 크니까. 그런데 아시아 쪽으로 정식으로 수입이 되는 거는, 예, 총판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는 여기에 아시안핏으로 나옵니다. 이렇게 코 쪽이 더 두껍게. 네, 그러니까 정말 코가 완전 거의 평면이신 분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고글을 쓰시면 안 떠요. 코가 오히려 눌려갖고 야 웅대장 네가 가라는 대로 했더니 숨을 못 쉬겠어. 오히려 그러시면 그러셨지, 지금 다 고글 착용하는 방법을 잘못 모르고 잘못하고 계시기 때문에 코가 뜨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면 시야도 안 좋아지고요. 고글을 제대로 착용하면 코도 웬만하면 뜰 일이 없고요. 진짜 납작한 분 아니면. 그 다음에 시야도 훨씬 확보가 많이 되고요. 오케이, 아시겠죠?